약간 럭셔리하고 우아하게 나왔기 때문에 곳곳에 크롬 라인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날개 부분이나 시트 컨디션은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천장 내장재 또한 고급스러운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화질도 정말 좋죠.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대표 정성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는데 알선 수수료를 내고 구매를 하신다고요? 이거는 정성중고차에서는 정 떨어지는 일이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 유튜브나 다른 사이트에서 보신 차량 10만 원이라도 무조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량 구매 시에는 최고급 호일 매트와 출고보험까지 무료로 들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리프트 띄워주고 차량 점검해주는 거 돈 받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다 해드릴 수가 있는 조건이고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이쁘게 만나보시죠.
장성카 오 장성카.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나에게 보상을 하고 싶으신 분들, 뭐 40대에서 60대 분들이 정말 많다 했잖아요. 정성중고차 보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제 그분들이 항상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아, 나도 한 30년, 20년 뭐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나한테 이런 차를 선물해주고 싶다, 나에 대한 보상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는 이 차량 구매해도 됩니다. 이제 이거 타도 절대 회장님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성공한 오너처럼 보인다, 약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형 플래그십이거든요. 플래그십 세단은 디젤, 가솔린, 4기통, 6기통, 8기통, 물론 4기통은 없습니다. 6기통, 8기통 등등 해서 엔진도 다양하게 나눠져 있고 수입 차량이다 보니까 수리비에 대한 걱정도 있습니다. 잘못 사면 돈 먹는 하마가 될 수 있는 차량이지만 잘 고르면은 정말 만족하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만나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BMW 740Li xDrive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M스포츠랑 이 차량이랑 제일 다른 점은요, 이 범퍼 쪽으로 보시면 다르다는 거를 느낄 수 있는데, M스포츠는 솔직히 플래그십 세단으로 보기에는 너무 좀 날려 보인다, 좀 너무 영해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는데, 저는 그래서 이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이 차량 등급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740Li 차량의 엔진은 B58이라는 엔진인데 3000cc 직렬 6기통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6기통의 밸런스, 저회전 시에도 여유로운 토크 등등 해서 정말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 명차 중에 명차라고 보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BMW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OEM 대체 인증 부품이 있기 때문에 부품 같은 경우에도 뭐 정품이 아닌 것도 아닙니다. 정품이지만 조금 저렴하게 나온, 대체로 나온 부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업체 정말 많이 알고 있으니까 수리비에 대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물론 국산 차량보다 수리비는 조금 더 나오겠지만, 예를 들어서 에어서스가 들어가는 차량이거든요. 에어서스는 재생으로 한 촉당 60에서 80만 원 정도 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냉각수 개통 막 다 갈아야 된다, water pump thermostat 뭐 해야 된다, 돈 100만 원 생각하시면 되시고, 하체 lower arm, stabilizer, upper arm 등등 하체 갈이를 해야 된다. 그럼 또 돈 100만 원인데 이거를 매년 뭐 400, 500 이렇게 갈아야 되는 게 아니라 그런 증상이 생겼을 때 그 정도 금액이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몰아본 결과 1년에 한 돈 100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 관리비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차량 스펙 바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컨버전만 준비를 하다가 금액이 너무 좋게 나와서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2020년형 차량이고 11만 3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릴 건데요. 단순 판금 3곳 있는 차량입니다. 이거 확인하시고 사진 보내달라면 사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법인에서 혼자 운행하셨던 차량이고 60대 분이 운행하셨던 차량입니다. 엔진오일도 뭐 5,000km마다 다 갈아주셨다고 하시고 차량 판매 전에 소모품 같은 거 교환을 다 해주셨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동을 켜놨는데도 엔진음이요, 이렇게 귀에 갖다 대야 들릴 정도로 정말 정숙합니다. 차량 판매 금액 4,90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전면부부터 차량 바로 만나보시죠. 네, 전면부 kidney grille은 G12 바디로 넘어오면서 2020년부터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조금 더 커진 G12 바디의 kidney grille을 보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가운데 전방 카메라 그리고 레이더 센서 들어가고요. 레이저 헤드램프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 차의 체급을 말할 수 있는 그런 라이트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시인성 디자인까지도 모두 다 사로잡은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스포츠랑 다르게 약간 럭셔리하고 우아하게 나왔기 때문에 곳곳에 크롬 라인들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커 보이고 웅장한 느낌을 받는다. 간혹 가다가 이거 검정색으로 바꿔놓는 분들 계시는데요. 아, 절대 하지 마세요. 이 차량은 그냥 크롬이 들어가야 조금 더 체급이 높아 보인다라고 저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잔이랑 80% 이상 남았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은 생활기스를 제외하고는 휠 컨디션도 완벽합니다. 저는 그리고 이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휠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막 너무 노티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스포티해 보이지도 않고 휠하우스에 꽉 찬 이 인치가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으며 차량 전장은 5.2m 조금 넘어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열 시트 컨디션 궁금하실 것 같아요. 1열 시트 보시면은 날개 부분이나 시트 컨디션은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G12 바디로 넘어오면서도 지금 보시면 아래쪽으로 전동 시트의 포지션 변화할 수 있는 게 4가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시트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도 퀼팅이 곳곳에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져 보이죠. 그리고 우드 톤이 이렇게 하이 글로시는 들어갑니다. 뭐 리얼 우드는 아니지만 우드 톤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0년부터는 신형 계기판도 들어가는데 신형 계기판도 한번 보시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전동 핸들, 핸들 열선 등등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2열이죠. 2열은 제가 회장님처럼 한번 앉아볼게요.
대표님. 촬영 중이었지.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하면요, 자버립니다. 그 정도로 정말 내 집 같은 안락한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게 long body의 장점이죠. 그리고 2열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누군가를 태웠을 때 어깨가 조금씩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화장대 들어가고요. 사모님 여기서 화장 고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알칸타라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천장 내장재 또한 고급스러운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열 시트도 보시면은 퀼팅 디자인이 들어갑니다. 2열 컴포트 시스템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2열 좌석도 쭉 누워서 갈 수도 있고요. 지금 제가 앉아 있는 곳에서는 reclining 기능도 되기 때문에 앞쪽 의자가 쭉 들어가면서 발을 올리고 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조금 매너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예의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뭐 이 정도 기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2열 열선 통풍 시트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가운데 원래 갤럭시 탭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따로 보관 중이어서 뭐 오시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해서 이제 차량 각종 기능들을 만질 수 있고요. 자동으로 선커튼, 후선 커튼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무드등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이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시죠. 네, 그리고 전자석 soft closing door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을 살짝만 닫아도 쭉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GLE body로 넘어오면서 후면부도 달라졌죠. 약간 일체형 테일 램프도 들어가면서 테일 램프 또한 면발광으로 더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디퓨저 쪽도 크롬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머플러 팁도 상당히 크죠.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7 시리즈 long body의 단점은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그 점이 살짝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성카 오 장성카.
네, 계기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키로수 지금 11만 3,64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라 색깔 지금 깜빡깜빡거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게 눈에는 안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보이는 적외선입니다. 이게 이제 졸음 방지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 가운데 쪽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인포테인먼트가 다 바뀌었습니다. 핸드폰 연동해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일반 뭐 5 시리즈 G body 2017년, 18년 이런 거랑 아예 인포테인먼트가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고 반응 속도도 더 빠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화질도 정말 좋죠. 그리고 intelligent safety 기능, 안전 보행 기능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 혜택 또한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7 시리즈는 방향제 기능도 있습니다. 뭐 잘 쓰지는 않지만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2개, 컵홀더, 전자식 기어봉, 그리고 에어서스 기능은 이쪽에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썬루프 작동 확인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선루프 쪽에도 ambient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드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어보시죠. 네, 엔진음 정말 조용했죠. 오늘 준비한 차량 많이 내려왔습니다. 원래는 5천 중반에 했던 차량인데 4,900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앞으로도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